인천 영흥도에 있는 화력발전소 부두에서 작업 중이던 하청업체 직원 3명이 바다로 추락했습니다. 안전 로프를 매고 있던 1명은 구조됐지만 나머지 1명은 숨지고 또 1명은 실종 상태입니다. 정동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고는 어제 오후 3시 반쯤 영흥 화력발전소 제2연료 하역부두에서 벌어졌습니다. 부두 보수 작업 중인 노동자 3명이 작업대가 무너져 15m 아래 바다로 떨어졌습니다. 이들 중 49살 김모 씨는 안전 로프를 착용한 상태에서 추락해 30분 만에 구조됐습니다. 사고가 난 뒤 2시간여 만에 41살 김모 씨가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기본적으로 안전장구 다 착용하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상황이 변경됐는지는 아직 좀 파악 중에 있습니다.
실종자 수색 작업은 어제 저녁 7시까지 진행됐습니다. 해가 지면서 수색 작업은 중단됐고 오늘 오전부터 수색이 재개될 예정입니다. 49살 김모 씨가 현재 실종 상태입니다. 사고를 당한 노동자들은 하청업체 소속으로 확인됐습니다. 발전소를 운영하는 남동발전 측은 사전에 안전교육을 받고 작업을 진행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사망자와 실종자가 안전 로프를 제대로 착용하고 있었는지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BS 정동현입니다.